그렇다면 NRF2는 몸이 산화 스트레스에 대응하는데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일까요? 평상시 NRF2는 Keap1이란 단백질과 서로 붙어 있는데 세포 내에 활성산소가 증가할 경우 Keap1과 분리되어 세포 핵 안으로 이동해 Antioxidant Response Element, ARE라 불리는 항산화 효소 촉진 인자인 세포를 보호하는 데 있어 수백 개의 항산화 효소와 같은 몸을 보호하는 단백질의 설계 정보를 담고 있는 유전자 영역에 도달하게 됩니다. 여기서 NRF2는 문 손잡이를 돌리듯이 DNA의 구조 형태를 바꿔 유전자의 정보가 읽힐 수 있도록 변화를 일으키고 몸에서는 산화 스트레스에 대응하는 항산화 효소와 해독 효소들이 생성되게 되는 것입니다. 총 NRF2로 인해 생성되는 항산화 효소와 보호물질은 200개 이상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으며 각 효소는 우리가 환경에서 노출되는 다양한 활성산소와 독성물질을 제거하고 해독하는 데 관여를 하게 됩니다. 예를 들어 NRF2로 인해 생성되는 NQO1이라는 효소는 담배나 배기가스에 함유된 벤젠이라는 발암물질을 해독하는 효소인데 존스홉킨스 대학에서 실행한 연구에서는 설포라판의 섭취로 인해 NQO1이 증가했을 때 소변에서 배출되는 벤젠의 함량이 무려 61% 증가될 정도로 해독 능력이 치솟는다는 결과를 보도한 바 있습니다. 발암물질의 배출을 61%나 증가시킨다. NRF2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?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이것은 NRF2의 총 세력의 일부일 뿐입니다. 만약 NRF2로 인해 생성되는 항산화 효소와 보호물질들의 전체를 전쟁 상황과 비교한다면 NRF2는 지시를 내리는 총사령관이라 할 수 있고 항산화 효소와 보호물질들은 육군, 탱크, 해군, 공군 등 막강하고 다양한 군대가 모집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안타깝게도 모든 사람들이 이처럼 산화 스트레스에 강력하게 대응하지는 못합니다. 연구에 의하면 NRF2 단백질 자체에만 500가지 이상의 변이가 발견되었고 이런 변이들로 인해 NRF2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할 경우 항산화 효소와 세포를 보호하는 물질들은 적게 생산되고 세포는 산화 스트레스에 대응하지 못해 다양한 질병에 시달리게 되는 것입니다. 즉 사람마다 주량의 차이가 있듯이 산화 스트레스에 대응하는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아토피는 어떨까요? 아토피야말로 NRF2로 가동되는 보호 반응의 결함으로 인해 산화 스트레스에 적합하게 대응을 못하는 질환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연구에서는 아토피의 환자들을 조사했을 때 NRF2로 인해 생성되는 항산화 효소가 부족하거나 결함이 있다는 것을 밝힌 바 있습니다.